안녕하세요 의정부 워싱입니다 오늘 2020년 11월 18일 어 수요일입니다 이제 고압순살균작업 끝나고 고압축기로 계속해서 깔끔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요. 이제 어, 두 손으로 안 보이는 구석구석까지 더욱 깔끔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난 뒤에도 청소는 계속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고아스틈살의경과 고아수 척기로 깔끔하게 청소되고 관리된 이곳은 경기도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화이트365 셀프발레방 의정부 금호점입니다. 홈플러스 의정부점 그리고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금호점 바로 옆에 위치해서 찾기도 편하시고 또 넓은 주차공간에 함께 합니다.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되고 관리되는 깔끔함과 청결함 그리고 저희 화이트365에 오시면 만날 수 있는 친환경사제 페어로렌스가 있습니다. 환경부 인증, 로하스 인증받은 품질 1등급 친환경 세제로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그 인증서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빨래방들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아토피 코스 같은 일부 코스에만 들어간 데 비해서 저희는 눈앞에 보이시는 모든 세탁 코스에 품질 1등급 친환경 세제가 전 자동으로 들어가는 점 참고하시면 더욱 좋겠죠. 그럼 저는 내일도 깔끔한 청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